오늘 소개할 유료 앱 경품은 iOS 전용 세 가지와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앱 네 가지입니다. 각각의 앱별로 제공하는 기능을 보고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너무 늦지 않게 설치하는 걸 권하고요. 그리고 설치할 때 무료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진행하는 걸 권하고요. iOS 전용 앱부터 소개하면 첫 번째는 시간대별로 배경화면을 변경할 수 있는 앱입니다. 앱 특징을 보면 시간에 따라 태양의 위치를 보여주는 유동적인 시각적 디스플레이를 제공한다고 나오는데 애플워치와 연동도 가능하고요. 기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. 다음은 금융 계산기 앱입니다. 앱 특징을 보면 사용하기 편하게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다양한 상황에서 빠르게 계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다음은 환율 및 환전 앱입니다. 특징을 보면 다양한 통화를 쉽게 환전할 수 있도록 환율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. 금이나 은, 백금 등의 환전 수수료도 볼 수 있습니다. 기타 다양한 기능도 제공하니까 필요한 분들은 설치해 보시고요. 다음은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앱 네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영어 어휘를 공부할 수 있는 앱입니다. 앱 특징을 보면 육천칠백 개 이상의 단어를 제공하고 간단한 예시와 명확한 사용법을 소개하고 효과적으로 암기할 수 있도록 하루에 한 단어씩 제공한다고 하네요. 다음으로 소개하는 건 배경화면 앱입니다. 스토어에서 제공하는 배경화면 앱은 전에도 몇 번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이것도 사용법이 동일합니다. 앱 특징을 보면 세 시간 단위로 잠금화면이라든지 배경화면을 변경할 수 있는데 유아이 구성을 보면 똑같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동으로 배경화면을 변경하고 싶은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고요. 다음은 자동 예약 앱입니다. 앱 특징을 보면 수업이나 시험, 다양한 상황에 맞춰 시간표를 자동으로 생성하고 관리할 수 있는 일종의 스케줄 앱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건 어른과 아이들을 위한 색칠 앱입니다. 앱 설명을 보면 다양한 범주에 백 개가 넘는 만다라 컬렉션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스크린샷처럼 다양한 색상을 칠할 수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런 디자인 패턴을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면 되겠네요. 안드로이드 경품과 달리 iOS와 스토어 앱은 그렇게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. 일단 나온 것들 위주로 한 번에 싹 모아서 소개를 했는데요. 필요한 앱이 있다면 너무 늦지 않게 설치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설치할 때 무료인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